면접 인터뷰 성공률 높이는 5가지 방법. 1. 디테일 있는 자기소개 준비. 면접에서 가장 기본적인 질문인 자기소개를 위해 충분히 준비하세요. 본인의 경험, 역량, 성격 등을 간결하지만 명확하게 알 수 있도록 디테일을 표현해보세요. 2. 회사와 업무 이해. 면접에서는 반드시 지원한 회사에 대한 관심과 직무에 대해 이해하기 위한 준비를 했는지 표현해야 합니다. 3. 실제 경험 중심 답변. 면접자의 경험에 대한 질문에는 구체적인 예를 들어 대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인의 성과나 문제 해결 과정에 대해 구체적인 등장인물과 상황을 들어 이야기할수록 신뢰를 얻게 될 것입니다. 4. 반대로 질문 준비. 면접에서 면접관에게 질문을 할 기회를 잡아보세요. 직무와 회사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는 것은 면접관에게 호감을 줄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5. 자신을 긍정적으로 표현. 자신의 강점과 성취를 자신있게 이야기해보세요. 자신을 긍정적으로 표현하는 것은 면접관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준비하고 실천한다면 면접 인터뷰의 성공률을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